안녕하세요, 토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박스냐면요, 2019 경기 국제마라톤 대회 용품인데요. 제가 이번에 경기 국제 하프마라톤의 홍보대사가 되면서 이번에는 특별히 저희 아빠랑 같이 5km 달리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가 2인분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두둑해요. 이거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안정은이라고 되어 있고요. 신발에다가 이렇게 하는 기록 칩이 이렇게 있네요. 경기 국제 하프 마라톤에 대한 책자가 있습니다. 오, 안정은이 여기 있습니다. 안정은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대회 요강을 꼼꼼하게 봐야 되는데요. 8시에 선수 집결을 하고 9시부터 초청 선수와 엘리트 선수들이 출발하니까 우리는 8시까지 가서 몸풀기를 하고 짐 보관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번 마라톤 대회 티셔츠입니다. 오, 기모도 있어. 와, 이게 긴팔에 기모까지 있는 그런 대회 티셔츠는 처음이에요. 자, 그럼 저는 이 배번호를 달고 이번 주 일요일에 경기국제 하프마라톤을 즐겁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 8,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선전을 기원해 보겠고요. 오늘 대회를 통해서 대회 최고 기록이 수립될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네, 10초 남았습니다.
자, 스타트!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5, 4, 3, 2, 1, 출발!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미세먼지를 걷어놨습니다. 괜찮아요? 예. 러너 여러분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경기 마라톤 대회 우리 딸 안정훈이하고 함께 출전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에너지를 끌어 올려 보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전방을 향해서 함성 3.1 운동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주 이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3.1 운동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만세 삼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기를 3, 2, 1, 출발! 저기 5km 화이팅!
네, 지금 5km 경기가 출발되었습니다. 저희 동네 수원에서 뛰는 거라서 아빠랑 재밌게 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봐, 너무 귀엽죠? 안 봐도. 안녕! <laughs> 아, 귀여워. 안녕! 지금 선두가 달리고 있습니다. 엘리트 선수분들 1등이 지나갔고 멋있다. 아직 학생들인데 진짜 열심히 열정적으로 달려요. 지금 이 경기 국제 하프 마라톤은 다른 대회랑 다르게 엘리트 선수분들이랑 함께 달릴 수 있는 그런 대회거든요. 그래서 지금 왼쪽에 보시면 정말 나 이만한 조그만 초등학생 엘리트 선수분들도 진짜 열심히 헉헉대면서 달리고 있는데 뭔가 반성하게 되네요. 저도 더 열심히 달려야겠습니다. 네, 아빠가 평소 운동을 좋아하셔서 그런지 계속 앞으로 치고 나가고 계십니다. 지금 벌써 1.6km 뛰었어요. 아빠 왼쪽 반환해야 돼. 우리 5km니까. 응.
5km 반환! 10km 직진!
지금 5km 반환했습니다. 지금 골인 지점까지 한 300m도 안 남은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빠가 생각보다 빠르셔서 5분 30초 맞추려고 하는데 5분 10초로 뛰고 계셔가지고 기대보다 힘드네요. 저기 앞에 경기장이 보입니다.
아빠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여기 스포트 할까?
그래.
괜찮겠어? 어. 아빠 스포트! 100m! 지금 4분 30초로 뛰고 있어. 말도 안 돼. 지금 4분 30초로 뛰고 있습니다.
자, 우리 러닝 전도사 15,190번.
지금 다 뛰고 메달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도 여기 그 배번호 보여드리고.
배번호? 네. 아빠 배번호? 예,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달 받았어요, 메달.
스타트라인 쪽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2019 경기국제 하프마라톤 대회로 메달을 받았어요.
응급 의료진, 자, 스타트라인 오렌지 라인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제가 여기 간식도 어떤 게 담겨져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의료진.
소보루 빵이랑 포카리, 그리고 에너지바, 소이조이. 우와, 무슨 맛이지? 처음 보는 거네. 피넛 맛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랑 이렇게 메달까지. 이렇게 짠 메달이 있습니다. 어땠어요? 첫 5km 완주.
5km 완주? 해냈다?
해냈다. 고생하셨어요.
아, 덕분에.
<laughs> 네, 다음에 봐요. 지금 먹거리를 이렇게 갖고 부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데 왔으면 먹거리도 먹어줘야겠죠.
네, 이렇게 아빠와 함께 2019 경기 국제 하프마라톤을 달렸는데요. 제가 그동안 약 한 100개 넘게 이상의 그런 마라톤 대회를 뛰었는데 아빠랑 같이 5km를 달린 대회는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기대도 되고 긴장도 되고 했는데 아빠랑 같이 손을 잡고 피니시를 이렇게 짠 하고 넘으니까 뭔가 저 혼자 해낸 게 아니라 아빠와 함께 해낸 느낌이 들었고, 이게 딱 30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30분 만에 아빠와 뭔가 조금 더 친해지고 그런 유대감도 깊어지고 더 이야기할 추억거리가 많아진 느낌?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달린 마라톤 중에 사실 가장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뿌듯하고 그랬던 하루인 것 같아요. 아빠랑 완주한 것도 기뻤는데 그 다음에 아빠가 한 말이 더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았는데요. 아빠가 다음에는 우리 5km 대회 말고 10km 대회도 나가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올해 여름이나 가을쯤은 아빠랑 같이 달릴 또 다른 대회를 계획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신 2019 경기 국제 하프 마라톤에 저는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